오늘은 다이소 신발 커버에 대해서 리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간단하게 신발을 여기 넣어 가지고 그냥 신으면 돼요. 이렇게 안으로 들어가게 되면 여기 지퍼를 올리고, 그리고 여기를 조여서 발목을 조이게 되면 진짜 여기 물이 여기까지 차지 않는 이상 신발을 보호할 수 있습니다. 여기 이제 신발을, 이게 사이즈가 큰 건데, 제일 큰 건데 270 사이즈가 안 들어가더라고요. 신발이 270 중에서도 볼이 얇은 게 들어가는 것 같은데, 일단 저는 샌들을 신고 왔고요. 한번 물속을 한번 걸어봤습니다. 여기 이제 비닐 커버가 여기까지 발등까지 덮을 수 있어서 이렇게 지퍼를 올리고, 그리고 여기를 이제 잠궈서 발목을 조여주면 신발이 그대로 보호가 됩니다. 지금 안에 샌들이 전혀 젖질 않았고요. 근데 약간 땀이 나는 것 같아요. 발에 땀이 나는데 뭐 비가 오는 잠시 신을 정도는 괜찮을 것 같아요. 자, 이렇게 장마가 시작되고 비가 많이 오는 날 신발을 보호할 때 한번 준비해보면 어떨까 생각합니다. 그런데 이게 무게가 좀 있다 보니까 이렇게 휴대하기는 좀 어려울 것 같고요. 이렇게 바닥이 좀 쿠션이 있긴 있는데 충격 흡수는 잘 되더라고요. 맨발에 신을 했더니 이게 좀 커서 이렇게 헐렁헐렁해서 맨발에 신기는 어렵고, 신발을 신고 신으면 괜찮은 것 같습니다.